그 지혜는 세상의 모든 중생의 마음을 비추어 보고 그들의 괴로움과 기쁨, 과거와 미래, 말과 생각을 다 헤아릴 수 있다. 그대가 법의 본질을 깨닫는다면 시간과 공간의 경계가 사라질 것이며 한 몸으로도 천만 가지 몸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소설 화엄경 입법계품 선재거사가 행복을 찾아 길을 떠난다. 제사 화 선주 스님을 만나다. 선재거사의 여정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해운 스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걸음은 더디고 고단했지만 마음은 오히려 맑아지고 고요했습니다. 길을 걸으며 그는 스스로를 다스렸습니다. 보리심이란 나를 구하는 마음이 아니라 모든 생명을 함께 구하려는 사랑의 시작이다. 그 가르침은 바다의 파도처럼 그의 가슴 속에서 끊임없이 일렁였습니다. 그는 매 순간마다 자신을 살피며 선지식의 가르침을 생각하고 오로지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떠올리고 법문의 뜻을 되새기면서 마음속으로 조금씩 진리의 바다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사유는 조금씩 깊어져 갔고 지혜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세상은 더 이상 외롭고 거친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부처님의 설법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남쪽 끝에 있는 능가산 아래 바다 연안의 마을에 다다랐습니다. 그곳은 마치 다른 세상과도 같은 신비로운 곳이었습니다. 하늘에는 꽃비가 내리고 있고 향기로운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그는 허공에서 걸음을 걷고 있는 한 스님을 보았습니다. 그 스님은 바로 선주 스님이었습니다. 스님은 허공을 산책하듯이 걷고 있었고 그 주위에는 수많은 하늘의 신들이 공경하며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천상의 신들은 꽃을 뿌리고 전단향 구름을 피우며 찬탄의 음악을 연주했습니다. 용왕들은 바다 위에서 진귀한 바다의 보화로 화려한 향연을 펼쳤고 그 주변은 찬란한 빛과 향기로 장엄하게 물결쳤습니다. 그때 긴나라와 마우라가, 나찰과 야차, 그리고 하늘의 신들까지 모두 스님 앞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두 손을 공손히 합장하고 정성껏 공양을 올렸습니다. 그 장엄한 광경 앞에서 선재거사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는 자연스레 두 손을 모으고 마음 깊이 합장한 채 스님께 나아가 절을 올렸습니다. 거룩하신 스님이시여, 저는 선재라 합니다. 저는 이미 깨달음을 향한 보리심을 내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면 불법을 바르게 닦고 쌓고 익혀서 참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스님, 보살이 어떻게 하면 바른 불법을 지니고 세상과 함께 그 지혜를 나누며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할 수 있는지 저에게 가르침을 주십시오. 선주 스님은 고요히 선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바다보다 깊고 하늘보다 맑았습니다.
스님은 잠시 미소를 지은 뒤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이미 깨달음을 향한 마음을 내었고 또다시 이렇게 바른 법과 지혜의 길을 물으니 그대의 마음은 이미 아주 훌륭하다. 거룩하고 어진 불자여. 그대의 그와 같은 마음이 바로 부처를 이루는 첫 마음이다. 스님은 천천히 허공을 걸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보살의 걸림없는 해탈의 행을 닦아 지혜의 광명을 얻었느니라. 그 지혜는 세상의 모든 중생의 마음을 비추어 보고 그들의 괴로움과 기쁨, 과거와 미래, 말과 생각을 다 헤아릴 수 있다. 그대가 법의 본질을 깨닫는다면 시간과 공간의 경계가 사라질 것이며 한 몸으로도 천만 가지 몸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신통력이고 모든 생명을 향한 자비의 자유로움이니라. 스님은 연꽃으로 빚어진 허공의 영롱한 구름 위에서 가부좌를 틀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향기로운 연기가 피어올랐고 그 연기는 신비롭고 영롱한 맑은 구름이 되어 온 하늘을 덮었습니다. 나는 한 찰나 동안에도 수없는 세계를 왕래하며 모든 부처님을 친견하고 그 법을 들으며 그곳마다 공양을 올리고 중생을 교화하였느니라. 부처님을 향한 공양은 곧 중생을 이롭게 하는 길이며 중생을 구제하는 보살행은 곧 부처님께 올리는 최고의 공양이니라. 선재거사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바다처럼 넓고 밝은 광명이 일렁였습니다. 그는 스승의 말씀이 단순한 신통의 설명이 아니라 깨달음의 본질은 자비의 실천에 있다는 가르침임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잠시 후 선주 스님이 다시 말씀하였습니다. 어진 불자여, 나는 다만 걸림없는 해탈의 문을 조금 알 뿐이다. 그러나 보살의 길에는 무한한 공덕과 계행이 있느니라. 보살은 결코 물러서지 않고 언제나 중생을 이롭게 하며 보리심을 잃지 않고 지혜를 넓히며 허공처럼 모든 생명을 품는 마음을 지니는 자이다. 이제 그대는 이곳에서 팔십 리 밖의 남쪽에 있는 달리비다라는 마을로 가거라. 그곳에 가면 미가라는 장자가 있을 것이다. 그는 보살이 어떻게 하면 보살의 행을 배우고 도를 닦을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선지식이다. 그에게 가서 진정한 행복은 어떻게 성취할 수 있는지를 물어라. 선재는 스님의 말씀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스승의 발에 세 번 절을 올리고 오른쪽으로 세 바퀴 돌며 작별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의 마음은 벅차올랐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참된 행복은 신비한 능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생명을 향한 끝없는 연민과 사랑, 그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자비의 향기였습니다. 선재거사는 다시 남쪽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제 두려움이 아닌 맑고 깊은 확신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모든 생명과 함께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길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만난 선지식 선주스님은 선재거사에게 십 주 중 세 번째 단계인 발지주, 즉 지혜를 일깨우고 올바른 길을 분별하는 가르침을 전해주셨습니다. 즉 부드러운 말과 눈빛으로 자신의 마음을 맑히고 참된 행복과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길을 밝혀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제오 화 미가장자를 만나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널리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그 행원은 큰 복덕이 되고 세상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마살.